오늘 해운대 기온은요, 역대 가장 춥습니다. 영하 팔 도, 체감온도는 한 영하 십팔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오늘은 확실하게 웨이트하고 와서도 달리기 하루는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진짜 춥네요. 아이고, 춥습니다. 웨이트로 하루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운동 마치고 나왔습니다. 아, 바깥에는 굉장히 설렁합니다. 오늘 달리지 못할 것 같아요. 운동 시간을 좀 많이 했습니다. 힘들어요. <laughs> 웨이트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어우, 공기가 싸늘합니다. 집에 들어왔습니다. 불이 켜져 있는데 제가 운동 갈 때 불을 끄지 않고 왔는 것 같습니다. 와이프는 자고 있을 겁니다. 와이프 일어났네. 내 운동 가게끔 한번 푸시해봐라. 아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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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딪혔습니다. 아, 쿵 소리 안 들리나? 훈련일지 작성하고요. 고구마로 아침 식사하고 온천으로 갑니다. 햇살은 따뜻한데 바깥은 굉장히 춥습니다. 와, 체중이 많이 나갑니다. 목욕 후 목욕하고 와서 와이프랑 데이트를 합니다. 여기 파라다이스에 식사하러 왔고요. 식사하기 전에 바다를 좀 걷겠습니다. 여기가 뷔페 정원이고요. 여기 도라에몽이 있으니까 애들이 많다. 오늘 날씨가 추운데요. 이 해변은 햇살 때문에 포근합니다.
커피나 차, 탄산수, 아이스크림 필요하실 경우 앞쪽 커피바에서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
예,
저희 딸기 이벤트 중이라서 꼭 한 번씩 딸기 드셔보세요.
예,
네, 예, 좌석 왼쪽이십니다.
예,
음식 알러지는 따로 없으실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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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바로 가능하세요. 맛있게 드십시오.
자, 식사하겠습니다. 옷 벗고 첫 번째 접시를 가져왔습니다. 음식을 하나씩만 가져왔습니다. 샐러드하고요. 잠 더 갖다 왔습니다. 스시하고요. 아나구하고 가져왔습니다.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뭐부터 먹지? 랍스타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양고기입니다. 꽤 오랫동안 먹었습니다. 마지막으로요, 이건 짜장면입니다. 중국집 짜장면보다 호텔 짜장면이 더 맛있습니다. 짜장면을 맛보겠습니다. 짜장이 남아서 밥을 한 숟가락 가져왔습니다. 이건 짜장면이 아니고 이러면 짜장밥이지. 짜장밥을 한번 맛보겠습니다. 우리 집에서 짜장면을 시켜갖고 짜장이 남으면 집에 밥솥에서 밥을 넣어갖고 먹잖아요. 자, 짜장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데. 식사하고 나왔습니다. 소화를 시킬 겸 산책 좀 해야겠습니다.